사실이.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진다. 절대로 살아 돌아올 수 없는 그 지옥 같은 곳에 있는 포로된 그들이지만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 반드시 이루어진다. 이 하나님의 언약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이 이 트럼프 대통령을 사용하고 계시다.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것입니다. 지금도 언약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, 지금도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, 왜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너무너무 가슴에 통탄을 하시면서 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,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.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